그동안 강한 딜러의 머카빌 딸깍으로 모든 컨텐츠를 부수던 리버스가 2.3버전 랩소디 패치 및 우중현상 컨텐츠 업데이트 이후부터 여러 덱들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중섭 기준 인기 조합이 어떤 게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1 튜즈데이 출시 이후로 입지를 넓혀가던 중독덱이 2.3버전 신캐인 윌로우 추가 및 소더비 랩소디로 순식간에 0 tier deck이 되었습니다. 조합은 방금 보여드린 조합에 서포터를 한 명 넣는 식으로 구성해요. 서포터로는 보통 카카니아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2.1버전 시절 중독덱의 단점이었던 약한 데미지가 윌로우로 커버되고 하자 많던 소더비가 랩소디를 받고 중독덱 hypercarry healer가 되면서 덱 성능이 엄청 좋아졌어요. 해당 조합이 현재 중섭 최종 컨텐츠인 우중현상이라는 곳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 덱은 재밌고 성능도 좋고 다 좋은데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모든 중독덱 파츠가 있어야만 덱이 원활하게 굴러간다는 점이에요. 무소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중독덱 하나를 위해 다른 범용적인 캐릭터들을 걸러야 한다는 게 좀 쉽지 않을 듯 하네요. 빌라는 정신 딜러에서 추가 버프를 주는 나무 서포터고, 머큐리아는 주문 단계가 높을수록 버프를 쉽게 주는 서포터고, 아르거스의 공격 데미지는 아군이 시전한 주문 단계에 따라 증가합니다. 이런 스킬 세트을 가진 캐릭터들이라 주문 단계를 강화하는 나무 정신 딜러인 마커스와 상성이 엄청나게 좋아요. 마커스 최애캐이신 분들은 꼭 맞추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369 조합급으로 편하면서 뛰어난 성능을 보이는 조합이에요. 공랑덱이 공랑 스킬만 생각 없이 돌려도 다 깨졌던 것처럼 얘도 안조 스킬만 잘 돌려주면 다 깨지는 편리한 딸깍덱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아까부터 머큐리아와 아르거스가 계속 같이 기용되는데 이 이유는 아르거스의 능력 중에 추가 주문을 시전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머큐리아의 우주 에너지 수급에 큰 영향을 줘서 명함 머큐리아를 쓸 때 같이 사용되는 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아르거스 공략에서 설명드릴 테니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해주시면 사랑합니다. 기존 머카빌 조합에서 빌라를 로페라로 대체한 조합으로 로페라가 미행동으로 서포 겸 힐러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기존 머카빌 조합보다 사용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조합이에요. 이 덱도 기존 머카빌처럼 그냥 강력한 딜러 한 명이랑 같이 써주면 대부분의 컨텐츠를 간단하게 깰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상향받은 릴리아가 이 친구들이랑 쓰이고 있어요.
기존에는 제멜바이스랑 같이 사용할 캐릭터가 없어서 잘 쓰이지 않는 덱이었는데 랩소디 업데이트로 조바벨 엔진이라는 무적 탱커 조합이 생기고 이터니티가 상향을 받아 든든한 서폿이 되어줘서 꽤 쓸만한 조합이 되었어요. 보호막이 잃은 체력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조바벨 엔진으로 보호막을 채워도 이채비 버프까지 그대로 받아갈 수 있어서 시너지가 좋아요. 이 덱은 운용이 상대 공격에 꽤 의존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조바벨 엔진에 머큐리아 로페라를 넣어 데미지를 보강해주는 식으로 구성된 덱이에요. 자해덱보다 상대 공격 의존도가 더 높아져서 사용하긴 꽤 까다롭지만 더 높은 고점을 볼 수 있는 조합입니다. 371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 덱에서 머큐리아를 빼고 371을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중섭 인기 조합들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미래시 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